오늘부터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메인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5분 기독교 변증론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그날의 메시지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변증론이란 말은 우리의 믿는 바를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거창하게 무슨 바울이 아레오바고에서 지식인들과 대화한 것을 흉내내지 않더라도 자녀들에게, 가족들에게, 묻는 사람에게 내가 믿는 바의 진실함을 내가 최선을 다하여 전할 수 있기 위하여 우리가 처음부터 무슨 신학 박사를 받더라도 신학 박사라고 하더라도 변증론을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우리의 신앙을 전하기 위해 스스로 배우지 않으면 누가 그것을 자동적으로 가르쳐 주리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말씀드리고자 하는 변증론은 첫째가 우리의 믿는 바는 어떤 전에 내려오는 전설이라든가 사람이 만든 어떤 철학과 정신과 사상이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역사적으로 실제로 발생한 사건에 기초한다라는 사실이. 그것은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볼 수 있는데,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라고 누가가 시작하는 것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가르침은 신화가 아니고 철학이 아니고 사상이 아니고 종교 철학이 아니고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역사적인 사건, 역사적으로 실제로 일어난 일을 그것이 태도강이 되어 그 위에 모든 것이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이해할 때 그것을 그냥 누가 지어낸 얘기라든가 누가 그냥 사람들을 가르치기 위해 비유적으로 말한 것이라고 보면 안 되고, 그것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신 것은 누가 증거한 사람, 목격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건 이후에 하나님이 알려주셨다고 하더라도, 그러나 우리가 가장 오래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의 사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애굽, 출애굽, 모세, 가나안, 그리고 가나안 땅 정복, 사사의 시대, 그리고 왕의 시대, 다윗, 솔로몬, 그리고 포로기, 그리고 신구약의 중간기, 그리고 예수님이 오심, 세례 요한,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부활, 승천, 교회 태동, 이 모든 것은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역사적인 사건. 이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학자들이 창세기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갈 때 짐승 나귀에 태웠다라는 구절을 보고 그 당시에 팔레스타인에 나귀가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나귀의 땔감을 가지고 올라갔다는 것은 역사적인 근거가 없다라고 한동안 주장을 했었어요. 그러나 나중에 발견하게 됐어요. 그때 중동 지역에서 나귀를 키웠다는 사실을. 그러니까 그냥 모르고 이건 역사적인 것이 아니다, 이건 근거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에게 결국은 우리가 증거를 찾아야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죠. 또 많은 사람들이 다윗 왕에 대하여 그건 신화야, 지어낸 얘기야, 실제로 다윗이란 사람이 존재했을 리 없고 이스라엘의 프라이드를 위해 지어낸 영웅 이야기일 거다라고 말을 했는데, 수십 년 전에 고고학자들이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의 이 태블릿, 돌에 새긴 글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태블릿에 뭐라고 새겼냐면 왕이 다윗의 집과 전쟁을 했다라는 글이 새겨져 있었던 거예요. 다윗의 집이란 말은 다윗의 왕조를 뜻하는 것인데 이스라엘의 자료가 아닌 이방인의 역사적인 기록, 마치 광개토왕 비 같은 그런 비를 발견한 것인데 거기에 다윗의 집이란 단어가 새겨져 있는 것을 보고 다윗이 실제로 존재했고 이방 왕이 싸울 정도면 왕이었겠구나라는 객관적인 증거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신앙을 말할 때 늘 유념해야 되는 것은 이건 실화에 바탕한 것이고 실제 사건이고 역사라는 단어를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셔야 됩니다. 역사적인 근거, 역사적인 사실이다. Historical fact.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 예수님의 공생애는 역사적인 사실, 성경에 기록된 사건들은 역사적인 사실. 그 관점에서 우리가 이해하면 우리에게도 도움이 되고 듣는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